모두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행복 시작, 불행 끝.
행복 시작, 불행 끝.
성공 시작, 실패 끝.
성공 시작, 실패 끝.
신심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미타불. 연속 기도들 하시느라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직 안 끝났는데요. 아직 안 끝났어요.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내드릴 테니까 조금 일찍 끝내드릴 테니까 좌정들 하시고 오늘은 이제 내일 올해 수능 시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또 합심 기도를 해가지고 우리 불자들이 다 잘, 일단은 어쨌건 간에 불자들부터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타종교들까지도 이제 포용을 하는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잘 돼야 되니까 내일은 하여간 수험생이 없는 우리 신도님들도 수험생들 실수 없이 있는 실력 잘 발휘하고 또 그렇게 해서 원하는 대학들 전부 원만 성취할 수 있도록 새벽에 일어나셨을 때도 꼭 기도를 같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미국으로 두 분이 두산그룹의 사장으로 나가신 불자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글을 하나 올렸더라고요. 뉴저지에 있는데 요분이 지난번 글 올렸다가 지웠던 적이 있는데 이화여대 법대를 나와가지고 남편은 서울대 기계공학과 나와서 두산그룹의 사장인데 미국으로 현지 본부장으로 가가지고 이제 지난 여름에 이제 집도 얻을 겸 여러 가지 문제, 이제 겸사겸사해서 여행도 가고 이랬는데 그때 일어났던 일인데 최근에 그 근방에 혜민 스님이 부주지로 있는 절에 거기를 다닌대요. 다닌다고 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부처님, 지장보살님께서 저에게 또 강한 믿음을 주셨네요. 지난 여름 미국 호텔에 머물 때 발생했던 에어컨 사건. 불보살님께서 빨리 발견할 수 있도록 저를 에어컨 바로 앞 소파에 앉게 해주셨습니다.
에어컨 부속품에서 불이 난 걸 금방 인지하고 바로 조치를 취해 큰 화재가 일어나는 것을 막아주셨습니다. 어제 어느 분이 지나가는 말로, 도사가 여기 또 하나 있나 봐요. 여름에 먼 여행을 다녀오면서 큰 화를 당했을 텐데 이러고 딱 보고서 한마디를 이러고 간 거예요. 지난 여름에, 그러죠. 먼 여행을 다녀오면서 큰 화를 당했을 텐데 멀쩡하네 그러신다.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 에어컨 생각이 번뜩 났습니다. 미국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다가 1시간 정도 시간이 비어 잠시 호텔 방에서 쉬고 있었는데 그때 발생했던 일입니다. 만에 하나 그 일이 자고 있는 동안에 벌어졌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렇게 이제 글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멀쩡하네 하는 것도 아는 도사도 대단한 도사고, 또 하여간 참 기도를 잘해요. 잘하더라고요. 아주 그 작년에 그 아드님이 서울대 기계항공과를 갔는데 2학년 때까지는 전교 1등을 갔는데 3학년 때는 그 공황장애가 와가지고 시험만 보면 머리가 백지로 하얗게 뽀얗게 변한대. 그렇다고 정신을 못 차리는데 그 운이 그렇게 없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얼마나 기도를 하는지 하여간 그 서울 여자들도요 굉장히 독해요. 진짜 독해요. 그 매일 안양에서 와가지고 그 아침에 와가지고 저녁까지 계속 지장보살 기도하고 그래가지고 그 서울대 기계공학과를 항공과를 간 거예요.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그 동문이더라고요. 근데 하여간 그 전에 또 사인을 받았더라고요. 꿈에 다 이렇게 하고 그 장미꽃 냄새가 겨울에 막 진동을 하고 이리 하면서 됐는데 진짜 독하게 매일 그렇게 와서 기도를 하는데 하여간 대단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게 이제 또 미국에 가서도 열심히 기도를 하니까 불보살님께 꾸준히 공양 올리고 지장경을 독송하다 보니 이제 지장경의 결례지신이 밤낮으로 저를 보호해 주시고 물, 불, 도둑 따위의 크고 작은 행위과 온갖 나쁜 일을 모두 소멸시켜 주신다고 하지 않았던가. 이렇게 보호해 주시니 어찌 지장경 기도를 멈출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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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글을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기도는 허송한 게 절대 없어요. 그냥 그 꾸준히 오로지만 하면 이제 시작이 됐든 안 됐든 관계가 없어요.
되는 것은 시간 문제고 또 잘 될 일은 그건 당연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왜 힘든 일이 없겠어요? 그리고 조바심 나는 일이 왜 없겠어요? 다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으면 믿는 대로 그대로 되는 것을 이제 현실에서 이렇게 전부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체득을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전부 살아서는 천상락, 죽어서는 극락으로 이렇게 전부 다 갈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내일, 오늘은 법회 끝나면 서울로 올라가려고, 오늘은 다행히 용왕제가 있는 날이라서 일찍 오신 날이라 30분 일찍 끝나고 일찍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30분 일찍 끝나고 9시 전에 출발하면 한 5시간 정도는, 5시간 걸리더라고요. 지난번에 가보니까요. 근데 저는 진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육군사관학교를 가려고 시험을 봐서 저 공부는 하면 1등 안 하면 2등 했으니까 제일 밥 먹고 쉬운 게 공부인데 다 그런 줄 알았더니 우리 아들 보니까 안 그렇더라고요. 난 밥 먹고 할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게 공부인 줄 알았어. 근데 반드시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육사를 시험을 봤는데 합격을 해가지고 2km 뛰는 게 있었는데 그거 뛰다가 폐결핵을 걸렸어요. 태릉 가갖고 신체 검사하러 갔는데 폐결핵 걸렸다고 나왔더라고. 그래서 땡가당 했지. 그럼 그 당시 폐결핵은 걸리면 회사도 취직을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7년간 폐결핵을 앓았는데 그 뒤서부터는 이제 건강에는 자신이 없었어요. 건강에는, 왜냐하면 늘 그 후유증도 있었을 것이고, 제일 싫은 게 일주일에 두 번씩 학교 보건소에 결핵 주사 맞으러 가는 것인데 스트렙토마이신 맞으러 가는데 그렇게 싫었어요. 근데 안 맞으면 안 되니까 가야지 어쩌겠어요. 근데 나중에 제 주치의가 고대 병원 원장하고 부총장 하셨더라고요. 공덕이 컸나 봐요. 근데 이제 그 뒤에는 건강에는 영 자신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제가 건강에 자신이 있어요. 어느 때부턴가 이제 건강이 이렇게 내일도 이제 일단 새벽부터 기도를 해주고 오전에 이제 간단하게 제를 올려서 이제 축원해주고 점심은 BBS 라디오 방송 가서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2시서부터 무명을 밝히고라는 프로그램을 녹화를 하고 또 녹음도 하고 동시에 해서 그건 라디오 방송에도 나가고 텔레비에도 나간대. 그래서 텔레비 방송 녹화를 1시간 정도 하고, 그리고서 이제 금요일 날은 또 공주 교도소 법회가 있어가지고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는 강남도량 약왕서는 철야기도 있잖아요. 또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지? 토요일 날은 또 내려가서 여러분들하고 또 철야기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사실은 제가 목표가 5배 뛰는 거였는데 5배 환갑 전에는 3배만 뛰고 환갑 뒤서부터는 보통 일하는 분들이 5배를 뛰어서 60년간만 떼갖고 120살까지 해서 300년 지일하고 그렇게 총 360년 지일하고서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었는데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살살 3배 정도는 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뛰려면 체력이 받쳐줘야 되잖아요. 체력이 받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19살 이후에 제가 건강 가지고 해롱거리지 않은 건 최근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뛰고 또 이제 11월 말이나 12월 초에는 부산에서 제가 책을 여러 권 냈는데요. 저기 우바세계경도 나오고 불설 아미타경도 나오고 걱정 말고 기도하라도 나오고 지장경 독송과 영험, 약사경 이해와 실천 여러 권이 나왔는데 출판 기념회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마침 프랑스 파리에서 불화를 그리는 제 대학교 선배 20년 선배인데 올해 76세 되신 분인데 원래 이 양반은 법대를 나와가지고 불치병 난치병을 5개를 걸렸대요. 그래가지고 불화 그리는 재미로 그 병을 잊고 살더라고요. 그런데 마침 금언으로 읽는 팔만대장경 그 출판 기념회를 하자고 그분이 여태까지 그린 불화 전시회도 하고 또 출판 기념회도 부산에서 한번 하자, 서울도 하고 부산도 하자 그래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곧 한 2주 안에 그 책이 나오고 일정이 잡히면 한번 해야지 뭐 어쩌고저쩌고 해보려고까지.
그래서 여러 가지 책도 이제 지금 할 수 있어 정말 잘 때도 제목을 정해놓고 이제 쭉 그 구성을 짜고 있는데, 이제 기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철야 기도도 또 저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할 수 있도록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4대 염불을 2시간씩만 해도
번씩이라도 할 수 있도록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8시간 하면 되잖아요. 8시간 이렇게 하는 쪽으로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8시간.
하여튼 여러 가지로 준비를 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 불교를 살리는 길들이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하나 잘 되는 것이 한국 불교가 사는 거잖아요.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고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소원 성취를 통해서 부처님의 위신력을 느끼고 열애하는 거예요. 정말 고마운 거는 서울도 이제 많은 불자들이 와서 한 2주 전에 토요일 날 그 불공을 드린 분인데, 그분은 뭐 때문에 불공을 했냐면 딸들 둘이 30살하고 28살 먹었는데 밤만 되면 뒤질러 나간다는 거예요. 충청도 말로 밖에 나간다는 걸 뒤질러 나간다고 하거든요. 뒤질러 나가는데 아이 어쩐 때는 2시에도 나가고 새벽 낮에 말고 새벽 3시에도 나가고 그래가지고 출근을 못 해갖고 직장만 가면 잘린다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고. 근데 직장도 또 잘 돼요. 탁탁 되는데 한 일주일도 못 가갖고 졸려갖고 출근을 못 해갖고 잘리는 거예요. 그게 퍽퍽한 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방법이 없다고 그래서 그럼 불공 한번 드려봐 그랬더니 불공했는데 딸내미들이 갑자기 저녁만 되면 몸이 무거워져서 못 나가겠다고 그냥 피자 시켜먹고 그 돈 가지고 시켜먹고 그냥 집에서 쉬어갔다고 안 나간대 그랬다고. 별 희한한 일이 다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분이 그 얘기하니까 옆에 분이 또 그래요? 그럼 나도 불공 한번 해봐야 되겠네. 그래갖고 토요일 날 아침에 또 불공을 한디야. 그래서 참 별일이 다 있구나 하는 생각이 참 재미있어요. 그 강남에 가니까 그 돈을 벌어도 왕창 벌고 그 작판에도 엄청 크게 작판에도만요. 그 자기는 몇백억 안 날렸는데 자기도 강남에 귀족계 거기에다 해갖고 몇백억 날렸대요. 근데 자기가 돈 벌 수 있는데 조금만 어떻게 재소문 좀 열어달라고 온 거예요. 그 기도하면 되지. 그랬더니 두적두적 한참 하더니 자기한테 매일 찾아오는 동병상련, 같이 같은 병 앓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서로 그 불쌍해 하잖아요. 근데 그 불자가 하나 있는데 그 불자는 시집도 안 가고 돈만 벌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나 봐. 한 1,000억 벌었대. 뭐 해갖고 벌었나는 모르는데 1,000억 벌었는데 그냥 한 방에 다 날렸대요.
제가 800억 날린 사람은 둘을 봤는데 한 방에 둘 봤는데 이제 신기록 이제 드디어 1000억 날린 사람. 그래서 자살을 해야 되겠다고 어디 가서 떨어져 죽으면 좋을까? 그거 지금 요새 검색하고 있다고 그래. 아이고 백상선원 저기 강남 약왕선원 오라고 그러면 내가 확실하게 떨어져서 잘 죽는 데 가서 일러줘 갖고 내가 밀어준다고 확실하게 밀어줄 테니까 오라고. 이제 그래서 우선 걱정 말고 기도하라고 지장경 하고 그 지장경 DVD를 보내줬어요. 사람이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참은 기우는 거예요. 그래야 쏟아 부숴야 또 샘을 집어넣지. 근데 그 이치를 모르면 부처님도 필요 없고 하나님도 필요 없다고. 왜 필요 없어? 무상한 거 깨달았잖아요. 그잖아요. 무상한 거 깨닫고 그게 전부 아니라는 거 알고 다시 또 힘내서 하면 돼. 영혼은 내 거 없다고 맨날 하는데 영혼은 없잖아요. 없는데 그 상태에 들어가면 착각이 일어나죠. 영혼은 내 건 줄 알고. 아니라니까. 세상에 믿을 수 없는 세 가지가 있다. 부처님께서 그러셨다니까. 이 부처님 말씀에 첫 번째는 목숨을 믿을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육체도 믿을 수 없다. 그러지? 천년만년 건강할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남들 다 걸리는 국민의 4분의 1이 걸리는 암에 걸렸다라고 하는 거지. 그지? 그리고 세 번째가 재물. 이건 궁극적으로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사는데 굉장히 필요하고 요긴한 것인데 그건 궁극적으로 믿을 수 있는 건 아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이치를 깨달으면 큰 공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벌면 되니까. 그래서 너무 기죽지 말고 걱정 말고 기도하라고 서너 번 읽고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그렇게 한다고. 그 한 분이 어떻게 왔냐 그랬더니 한 방에 200억 벌고서 한 방에 250억을 까먹어가지고 50억 빚 있는 사람이 지장경 읽으면서 그게 괜찮다고 살살 제기의 바람이 분다고 일러줘서 왔다. 그래서 참 그 동네는 세게 놀기는 세게 노는 것 같아요. 세게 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고 저런 부분도 필요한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 장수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이니까 그 부분들을 이제 차곡차곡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다 해가면서 이제 해보자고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고 안 될 수가 없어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시면 돼요. 아시겠지요?
네.
아미타불.
이제
스님, 그 만일 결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세요.
만일결사에 대해서 잠깐 이제 그 보름날 입제하는데, 물론 여기는 수요일날 입제하겠지요. 수요일날 입제를 하는데, 그 100일 기도 해갖고 5만 원 이렇게 붙여놨는데, 그건 이제 만일 동안 여러분들 위패를 써놓고서 일단은 36개월 동안은 지장기도를 올릴 거예요. 지장기도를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기초가 탄탄해져야 높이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장경 천독을 앞으로 그 보름부터 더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만일 동안 27년간, 30년간, 그렇게 30년간 다 못하고 죽으면 어떡하지요? 그 걱정 안 해도 돼. 어차피 극락 갔다가 또 오면 그때 또 하면 되니까. 그렇게 걱정할 거 없어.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괜찮다면 120살까지는 살게 해드릴 텐게 걱정 안 하셔도 돼. 그래서 120살까지 살면 재수 있으면 100살이고 재수 없으면 120살이니까 잘 그냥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만일간 기도하는데 1차 36개월 지장경 독경 기도를 시작하는데 원칙적으로 그 기도비는 없어요. 기도비는 없고, 그 다음에 그 재수불공 하는 분들은 일체 없고, 재수불공 안 해도 일체 없어요. 그럼 뭐가 있냐면 매일 지장기도 하려면 1,000원씩을 모으든 100원씩을 모으든, 아 나는 조금 좀 크게 놀아봐야 되겠다 하면 10,000원씩 놀아도 괜찮아요. 만일이면 1억이거든요. 해보는 거 가지고 질러보는 거 이렇게 해주거나 저렇게 해주거나 그냥 돈에 그냥 한이 잡혀서 죽었다고 하면 그렇게 다 하면 돼. 그리고 그 몇백억 날렸다는 불자가 스님 다시 저 재기하게 해주세요 그러더라고요. 해드릴게. 왜? 그랬더니 자기 친구는 기독교 다니는데 한 달에 11조를 1억 5천을 한대. 1억 5천을. 기독교는 그 사람들 많아요. 여러분들도 하여간 확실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조금 벌었다고 그냥 무슨 뒷담화 까거나 이게 뭐 하면은 그냥 땅 가서 때리라고 할게요. 네. 그래서 그 자기 친구는 한 달에 11조를 교회에 1억 5천씩 바치는데 자기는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 거 있는지 불교는. 그래서 스님 DVD 보고서 그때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텐게 해달라고 그래서 옳다. 그거 내가 그 남는 건데 그걸 왜 안 하겠냐 하겠다. 내가 했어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일 기도한 동안에 기본은 1,000원이에요. 1,000원 한 달이면 3만 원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해가면서 그게 기도비 전부예요. 나는 그거 갖고는 간량이 안 차니까 10,000원씩 하겠다. 그리고 이제 만일 동안 나는 1억 갖고는 안 돼. 그냥 한 100억이나 1,000억 하겠어. 그러면 조금 더 높여갖고 하면 돼. 그건 절대 내가 안 말려. 난 돈 좋아하니까 그럼 말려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지.
그왜 말이야, 그지? 그래서 그냥 처음에 그런데 처음부터 무리하면 집에서 분란 일어나고 절까지 못 가게 하니까 그렇게는 하시지 말고 살살 해가면서 점점 좋아지면 원래 이렇게 내가 기도를 서너 씩 하고 했더니 더 좋아지네. 조금 올려봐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은 가랑비 어쩌는지 모르고 남편이 좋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렇게 해야 돼. 그 분란이 일어났는데 원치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만일 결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번 100일 기도부터. 이게 부담 갖지 말고 나는 100원짜리부터 시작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거 걱정 말고 이제 기도를 해가면서 우리 하시자고. 이래서 지금부터 한 30년 뒤쯤 되면은 한 700조 내지 1000조를 가지고 세상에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로 만들어 놔야 되겠어요. 아시겠죠? 예, 이제 영가님에서 과일 옮기고 앉으세요.